복순아, 복순아 뭐해? 우리 애기 뭐해요? 복순공주 뭐 하시고 계시는 중이에요? 복순애기, 아가, 복순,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애기. 거기서 네가 자리를 잡고 자고 있으면 아빠가 거기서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. 어? 참. 소파에서 자더니 갑자기 탁자 위에서 자는 거야. 참, 복순은 편해요. 응? 복순공주, 복순, 착착착, 복순, 복순아, 아 이쁘네 우리. 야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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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순이 야옹, 복순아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요일 저녁입니다. 지금 시간 8시 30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. 저번에도 영상을 올렸을 때 시월의 끝자락으로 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정말 며칠 안 남았네요. 11월이 되면 완연한 겨울로 들어설 것 같습니다. 우리 복순이는 여러분들 관심과 사랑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건강하게, 그리고 자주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도 받고 또 필요한 거 있으면 거기서 주사도 맞고, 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하여간 아내가 복순이 데리고 잘 병원도 방문해서 건강하게 잘 케어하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복순이를 사랑해 주셔서 복순이가 건강하게 지금까지 잘 지내오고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하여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, 여러분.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은 댓글에 뭐라고 쓸까요, 여러분? 댓글에 댓글에 복순아, 댓글에 뭐라고 쓸까? 응? 응? 아이고, 복순이 이쁜 복순? 아, 그거는 그렇게 말씀 안 하셔도, 아니, 제가 말을 안 해도 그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댓글에 시월의 마지막 밤, 아니야, 잊혀진 계절로 써주시면 되겠네요. 잊혀진 계절, 잊혀진 계절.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 복순아, 복순이도 안녕.